안녕하세요. 경매하는 직장인 경장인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유료 강의 그리고 코칭에서만 얘기를 하는 대출 규제 속에서 가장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세 가지 투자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을 할게요. 첫 번째, 비규제 지역 공시지가 일억 이하의 아파트 또는 빌라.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공시지가 일억 이하는 주택수 합산해서 배제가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죠? 취득세 중과도 없고 보유세 그리고 양도세에서도 주택수에서 합산 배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택을 취득을 하셔도 무주택자인 겁니다. 청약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또한 비규제 지역이기에 대출 규제도 적용받지 않습니다. 감정가 칠십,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중에 작은 금액으로 대출이 나올 거고요. 주택수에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앞서도 말씀드린 취득세 부분에서 일억 이하의 주택을 백 채 가지고 있어도 취득세는 일괄적으로 일 점 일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물건이 두 채, 세 채가 되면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니까 그거에 관해서는 제가 앞선 영상에서 설명드린 바 있기 때문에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표만 띄워드릴게요. 비규제 지역이 현재 시점으로 어디가 있는지 여기 사진으로도 보여드리면서 아래 링크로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오피스텔입니다. 어, 오피스텔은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많이 언급을 했죠. 현재 대출 규제 적용을 안 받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낙찰가의 팔십, 감정가의 칠십 중에 작은 금액으로 대출이 나오고요. 취득세도 개수 상관없이 사 점 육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오피스텔은 주택수에는 합산이 되도록 최근에 법이 개정돼서 여러분들이 오피스텔만 백 채를 구매하셔도 똑같이 사 점 육 퍼센트의 취득세가 나오지만 만약 오피스텔을 하다가 갑자기 아파트를 사신다면 이 앞에서 구매하신 오피스텔 개수도 주택수로 쳐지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취득세 중과가 될 수 있습니다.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개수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거는 좀 유의를 하시고요. 그리고 지역에 따른 대출 규제가 전혀 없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오피스텔을 투자하시겠다면 입지가 좋은 쪽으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똑같이 대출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서울 핵심 지역 또는 경기도 핵심 지역, 뭐 이런 수도권의 가장 유망한 지역들 있죠. 그런 쪽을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피스텔을 하시는데 굳이 외곽으로 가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대출이 똑같은 비율로 나오니까. 또한 오, 어, 오피스텔은 조금 특이하게 청약에서는 무주택으로 유지가 됩니다. 오피스텔 열 채를 가지고 있어도 청약에서는 무주택으로 인정이 됩니다. 요거는 별도 사항이니까 좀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인천에 있는 일억 이하의 빌라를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인천이냐? 인천은 아시다시피 인구 밀집도가 굉장히 높고 향후에도 미래 가치가 굉장히 밝습니다. 수도권 국토계획을 보면 상당 부분 인천 쪽에 호재들이 밀집돼 있습니다. 지하철 연장하는 것도 인천으로 많이 연장이 되고요. 그리고 재개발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 밀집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낙찰 받으시고 세를 내놨을 때 굉장히 빠르게 계약이 될 수 있을 뿐더러 나중에 시세가 오를 때는 더 올라갈 수 있고 떨어질 때는 어느 정도 수요가 있기 때문에 많이 떨어지지 않는 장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주택의 가격대 자체도 서울이나 경기도 핵심 지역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저는 아직도 인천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억 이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취득세는 일괄적으로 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주택수 합산에서 배제가 되고요. 그리고 임차 수요 부분에서는 풍부한 점을 말씀을 드렸고, 단 인천은 규제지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대출이 무주택자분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밖에 나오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나머지 오십 퍼센트만 가용 가능하다면 잠깐 끌어다 쓰고 나중에 전세 세팅을 해서 어, 이거를 되갚을 수가 있겠죠. 전세금을 받아서 갚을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전세금을 받아서 어, 대출을 갚는다는 거에 불신이 있으신 분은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일 번, 이 번을 보시고 그 물건을 낙찰받아서 월세 세팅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굳이 이거에 관해서 불신이 있으신데 제가 그 생각을 바꾸려는 노력을 해도 잘 바뀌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부동산으로 돈을 벌고 계신 분은 대부분 전세를 가지고 돈을 벌고 계신다는 거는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세 세팅으로 돈을 벌고자 하면 그 물건의 입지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어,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에 대한 거는 다시 한번 정리해서 여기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하실 때 어, 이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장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물건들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별도로 공시지가 확인할 수 있는 영상도 아래 링크로 달아드릴게요. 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어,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